무생채를 많이 만들어 놓고 처치하기가 곤란하셨던 경험들 있으신가요? 오늘은 제철 가을무로 만든 무생채를 이용해 간단하면서도 맛있는 무생채 볶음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파입니다. 흰 부분만 길게 채 썰어줍니다. 파채를 만드는 긴 영상은 설명란에 더보기를 참고하여 주세요. 그릇에 담아 잠시 후 무생채와 같이 볶도록 하겠습니다. 파기름을 내어주면 더욱 맛있습니다. 무생채입니다. 무생채는 방금 만든 것보다 냉장고에 있었던 게 볶음밥에 더 좋습니다. 백칠십칠 그램입니다. 밥 한 공기입니다. 백이십칠 그램 준비하였습니다. 같이 먹을 계란 후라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계란 노른자가 볶음밥에 잘 어울리니 반숙으로 준비합니다. 이제 무생채 볶음밥을 만들겠습니다. 먼저 기름을 잘 둘러줍니다. 준비한 파채를 모두 넣어 잘 볶아줍니다. 파기름도 내어주고 무생채의 짠맛을 중화시켜 줬습니다. 오늘 요리는 매우 간단합니다. 준비한 무생채를 모두 넣어줍니다. 수분이 날아갈 정도로 볶아줍니다. 거의 다 날아갔을 때 간장을 넣겠습니다. 간장입니다. 반 큰술입니다. 무생채와 잘 섞어주고 불을 끕니다. 불을 끈 상태에서 밥을 넣고 비벼 놓으면 바닥에 눌지 않고 볶음밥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밥과 재료가 잘 섞일 수 있도록 비벼줍니다. 다 섞여졌으면 불을 켜고 볶아줍니다. 밥의 수분이 날아가는 정도 볶아주면 됩니다. 참기름입니다. 불을 끄고 일 티스푼 넣어줍니다. 아까 만들어 놓은 계란 후라이를 올려줍니다. 오늘 요리의 핵심 포인트 정리합니다. 대파는 채를 썰어 준비합니다. 무생채는 방금 만든 것보다 냉장고에 있었던 게 더 좋습니다. 밥을 넣어 볶을 땐 불을 끄고 비벼줍니다. 다시 불을 켰을 땐 수분만 날리는 정도로 볶아줍니다. 참기름은 마지막에 넣어줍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 디피디였습니다.